스스로 아주 괜찮다 생각하는데 뽑은 카드는 The Emperor. 권위를 뜻하죠. 권위. Emperor. 권위를 뜻하는데 사실 근데 권위 있어서 좋아요. 오히려 그 자신감이 무조건 플러스다. 근데 이 자신감이 진짜 자신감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가짜 자신감은 들통이 나요. 사람들이 눈치가 좋아서. 연애 많이 못해본 남자 있어요. 모쏠 아니지만 바빠서나 눈이 높아서나. 어, 사실 이런 분은 거의 없어요. 왜냐면 겉으로 장난식으로 내가 제일 괜찮지 하는 거랑 진짜 자신이 진심으로 믿어야 돼요. 그리고 진심으로 믿으면 그게 진실이 되거든요. 실제로. 근데 거짓을 꿰뚫어요. 사람들의 눈빛이 사실 그 촉이 있다 하잖아요. 특히나 여성분들은 남자분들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냥 꿰뚫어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연애 안 해봤는데 연애했다고 뻥치는 거 솔직히 다 알잖아요. 사람들이. 그걸 뻥을 칠 수가 없어요. 희한하게. 그러니까 그 이런 분들은 없다. 왜냐하면 진짜 자기가 제대로 됐다 믿으면 무조건 생깁니다. 그만큼 못 믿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못 믿는 거니까 사람들의 그 어떻게 보면은 불안감을 스스로 못 이겨내서 뭔가 들통이 난다. 그러니까 진짜 괜찮은 사람들은 다 연애하고 있습니다.